오늘도 쉽고 빠르게 카루가루. 자, 만약에 여러분이 일본어 선생님이라면 여러분들은 학생들에게 숙제를 낼 건가요? 안 낼 건가요? 만약에 여러분이 그림을 엄청 잘 그린다면 만화를 그릴 건가요? 안 그릴 거라고 생각하나요? 자, 오늘은 이렇게요. 만약에 라는 가정형의 표현과 뭐뭐라고 생각합니다 라는 자신의 생각을 얘기하는 표현 두 가지 공부해 볼게요. 자, 그럼 우선 카루가루 단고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자, 168ページ 카루가루 단고 見てください. 자, 두 번째 줄에 과제를 내다라는 표현부터 같이 읽어볼게요. 宿題を出す,宿題を出す. 자, 그 옆에 만화를 그리다 漫画を描く,漫画を描く. 자, 描く는 쓰다라는 의미도 있었고요. 두 번째로 그리다라는 의미도 있죠. 한자는 좀 다르게 생겼지만 발음이 똑같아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줄에 가게가 생기다, 店ができる,店ができる. 자, できる는요, 할 수 있다, 가능하다의 의미가 첫 번째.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생기다라는 의미로 해석하는 것도 가능해요. 그래서 아이가 생기다, 子供ができる, 애인이 생기다, 恋人ができる, 새 가게가 생기다, 新しい店ができる. 자, 이번엔 아래쪽에 그림이라는 단어도 살펴볼까요? 그림은 絵, 絵. 자, 그러면 여기 있는 단어들 가지고요. 본격적으로 문법 수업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오늘 첫 번째 살펴볼 카루가루 포인트는 170ページですね. 170ページ. 자, 뭐뭐라면 하면이라는 가정형을 공부해 볼 건데요. 자, 가정형은 たら, たら. 근데 성이 따씨네요. 자, 그래서 모든 품사의 따형 뒤에다가 라만 붙여주시면 돼요. 자, 그럼 모든 품사의 따형 복습 좀 한번 해볼까요? 자, 명사나 형용사는 だった, 이형용사는 かった, 그 다음에 동사는 그룹에 맞춰서 따형이 따로 있었죠. 그래서 だったかったた 뒤에다가 라를 붙여서 だったら, かったら, たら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 명사편부터 한번 연습해 볼까요? 자, 단골이란 표현에 行きつけ, 行きつけ 붙여볼게요. 단골이라면 行きつけだったら,行きつけだったら. 선생님이라면 先生だったら, 가족이라면 家族だったら. 자, 나형용사도 가볼게요. 잘한다면 上手だ에서 다를 빼고 だったら 붙일게요. 上手だったら. 친절하다면 親切だったら. 유명하다면 有名だったら. 자, 이형용사 갈게요. 끝에 이를 빼고 かったら 붙이는 거예요. 젊다, 若い 붙여보죠. 젊다면 若かったら.
재밌다면 面白かったら, 즐겁다면 楽しかったら. 자, 마지막 동사편 갈게요. 会う 만나다 라는 동사는 1그룹 동사네요. 자, 우리 1그룹 동사의 따형은 끝에 있는 글자가 굉장히 중요했죠. うつる로 끝난 애들은 으따 였으니까 会ったら,会ったら 만난다면, 선생님을 만난다면 先生に会ったら, 친구를 만난다면 友達に会ったら, 연예인을 만난다면 芸能人に会ったら. 자, 그럼 우리 연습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173ページですね. 자, 맨 위쪽에 예 부분에 A번 질문부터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일본어 선생님이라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日本語の先生だったらどうしますか? 일본어 선생님이라면 숙제를 많이 낼 겁니다. 日本語の先生だったら宿題をたくさん出します. 자, 이번에는 우리 2번도 한번 가볼까요? 자, 그림을 잘 그리다, 絵が上手だ 얘 가지고 연습 문제 만들어 볼게요. 그림을 잘 그린다면 할 거예요. 자, 上手だ는 나형용사니까 だったら, だったら 붙여야겠죠. 그림을 잘 그린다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絵が上手だったらどうしますか? 그림을 잘 그린다면 만화를 그릴 겁니다. 絵が上手だったら漫画を描きます. 잘 만들고 계신가요? 자, 이번에는 두 번째 포인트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두 번째 오늘의 포인트는요. 자신의 생각을 얘기하는 표현이에요. 자, 자신의 생각을 얘기할 때는 완벽한 문장 뒤에다가 라고 생각합니다 에 해당되는 と思います, と思います만 붙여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앞에 반말의 완벽한 문장과 함께 붙일 건데요. 자, 반말의 완벽한 문장이라는 거 별거 없어요. 자, 그냥 한국말로 해석했을 때 뭐뭐다 마침표 이렇게 뒤에 마침표를 찍을 수 있는 완벽한 문장만 만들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요, 명사편부터 한번 가볼게요. 단골이라는 단어 또 나왔네요. 行きつけ, 行きつけ. 자, 얘는 단골이라는 단어일 뿐이고요. 단골이 다 완벽한 문장은 行きつけだ를 붙여야죠. 자, 나형용사도 가볼까요? 잘한다가 뭐였나요? 上手だ. 자, 이형용사 갈게요. 젊다, 若い. 자, 얘는 이로 끝난 자체가 젊다로 해석이 끝나기 때문에 더 이상 뒤에 뭔가를 붙일 필요가 없죠. 자, 이번엔 동사편 갈게요. 그만두다, やめる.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반말의 완벽한 문장을 다시 복습해보면 명사와 나형용사는 다를 붙인다. 이형용사와 동사는 그냥 기본형 뒤에다가 붙이면 되겠네요. 자, 그 뒤에다가 라고 생각합니다. と思います 붙여볼게요. 단골이라고 생각해요. 行きつけだと思います. 잘한다고 생각해요. 上手だと思います. 젊다고 생각해요. 若いと思います. 일을 그만둘 거라고 생각해요. 仕事を辞めると思います.
자, 근데 또 思います 앞에는요, 긍정형, 현재형만 붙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부정형도 붙일 수 있어요. 자, 우리 모든 품사의 반말 부정형은 ない형으로 만들기로 했던 거 기억나세요? 자, 명사나 형용사는 じゃない, 이형용사는 くない, 동사는 동사의 ない형이 따로 있었죠. じゃない, くない, ない 뒤에다가 또 思います 또 붙여볼게요. 자, 지금 보고 계신 페이지에 각 품사별 두 번째 줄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단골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行きつけじゃないと思います. 잘하지 않는다고 생각해요. 上手じゃないと思います. 젊지 않다고 생각해요. 若くないと思います. 일을 그만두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仕事を辞めないと思います. 자, 이번엔 우리 과거형에도 한번 붙여볼까요? 자, 모든 품사의 반말 과거형은 따형을 만들기로 했었죠. 자, 명사나 형용사는 だった, 이형용사는 かった, 그 다음에 동사는 동사의 따형이 따로 있었죠. だった, かった, った 뒤에다가 또 思います 붙여볼게요. 단골이었었다고 생각해요. 行きつけだったと思います. 잘했었다고 생각해요. 上手だったと思います. 젊었었다고 생각해요. 若かったと思います. 일을 그만뒀었다고 생각해요. 仕事を辞めたと思います. 자, 마지막으로 부정과거형 붙여볼게요. 과거에 이렇지 않았다고 생각해요. 이게 부정과거형이죠. 자, 부정과거형을 만드는 방법은 ない형이라는 부정형 뒤에다가 かった를 붙여주시는 거죠. 그래서 모든 품사를 なかった형으로 만드시면 돼요. 자, 그럼 명사나 형용사는 じゃない가 부정형이니까 부정과거형은 じゃなかった. 자, 이형용사는 くない가 부정형이니까 くなかった. 자, 동사는 동사의 ない형에 なかった, じゃなかった, くなかった, なかった 뒤에 붙일게요. 자, 단골이 아니었었다고 생각해요. 行きつけじゃなかったと思います. 잘하지 않았었다고 생각해요. 上手じゃなかったと思います. 젊지 않았다고 생각해요. 若くなかったと思います. 일을 그만두지 않았었다고 생각해요. 仕事を辞めなかったと思います. 자, 근데요, 사실 우리는 자기 생각을 얘기할 때 뭐뭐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조금 딱딱하지 않나요, 문장이? 그러면 여러분들은 자신의 생각을 얘기할 때 어떤 표현을 많이 쓰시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아, 제 생각에는 그런 것 같아요. 아, 제 생각에는 잘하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단골인 것 같아요. 요런 표현을 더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자, 근데 일본에서는 제 생각에는에 해당되는 표현이 바로 문장 끝에 또 思います를 붙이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너무 직역하지 마시고 자기 생각 얘기하고 싶을 때는 또 思います를 붙인다. 이렇게 가볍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질문 들어가 볼까요? 수진 先生は宿題を出すと思いますか? 자, 여기서 조금 걸리는 문장이 있나요? 수진 先生, 이게 뭐지? 수진 先生가 누구지? 궁금해하시는 분이 가끔 계셔서, 자, 그 사람이 바로 저죠. 私です. はい. 자, 만약에 저한테 수업을 직접 들으신다면 저는 여러분들에게 숙제를 낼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안 낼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제 인상만 보고 대답하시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질문 들어갈게요. 수진 先生は宿題を出すと思いますか? 제가 숙제를 좀 많이 내게 생겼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은 はい,出すと思います. 아, 안 내게 생겼어요. 선생님 숙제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은 いえ、出さないと思います라고 자신의 생각을 얘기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요, はい,出すと思います 이렇게 대답하신 분들을 위해서 질문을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수진 先生は宿題をたくさん出すと思いますか？少し出すと思いますか？はい, たくさん이라고 대답하신 분도 계실 테고 少し라고 대답하신 분도 있을 텐데요. 정답은 私は少し出す先生です. 저는 아주 조금 숙제를 내는 그런 선생님입니다. はい, 자, 그러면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배운 내용도 다시 한번 복습하는 거 잊지 마세요. またね.